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칠 호선 어린이대공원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화양동 칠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건물로 접근성과 가시성이 모두 뛰어난 매물입니다. 사용하시려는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건물이라 해당 지역으로 건물 매입을 희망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오늘 매물은 칠 호선 역세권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매물입니다. 어린이대공원역 앞은 상업지와 더불어 주거배후 세대의 수요가 많은 위치입니다. 세종대학교와 건국대학교가 있어 학생들의 수요가 많고 역 뒤편으로는 세종대 먹자상권과 광나루로 대로변은 상업지로 구성되어 있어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고 높은 용적률로 인해 오피스텔 또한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현재 건물은 한의원으로 전층 사용 중에 있으며 일 층은 외래, 이 층과 삼 층은 입원실로 사용 중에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칠십오 점 구 평, 연면적 삼백오십구 점 칠 평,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건물로 매매가 구십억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남아있고 일반 상업지에 위치해 있어 매입 후 신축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뒤편으로 먹자 상권과 연결되어 있어 유동인구도 풍부한 오늘의 건물, 전체 근생 건물로 매입 가능한 화양동에 위치한 구십억대 꼬마빌딩. 해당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